안녕하세요. 5월 1일입니다. 오늘 새 책이 나왔습니다. 새 책과 함께하는 와플터치 잠언 13장 1절부터 25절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마찬가지로 지혜로운 자와 지혜롭지 못한 자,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여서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쭉 나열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읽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지혜로운 사람인지 어떤 게 의인인지 잘 보고 배워서 삶에 적용하면 되겠죠. 그런데 저는 오늘은 좀 디테일한 내용들, 한 절 한 절의 내용들을 묵상하기보다는 이 전체적인 느낌을 읽으면서 느꼈던 마음을 함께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저는 사실 오늘 본문을 쭉 읽어나가면서 몇 번이나 멈칫멈칫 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세상과 이 실제 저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모습이 너무 다르기 때문입니다. 괴리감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부분들인데요. 먼저 3절에 보면 함부로 지껄여대는 자는 파멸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그렇지만은 않죠. 여러 막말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수많은 사람들, 정치인들이나 종교인들이나 많이 있죠. 이들이 파멸하기는커녕 참 떵떵거리며 잘 살고 있습니다. 5절에서도 악인은 항상 거짓말만 하다가 부끄러움을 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숱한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 가짜뉴스를 만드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 속이는 사람들, 사기꾼들 부끄럽기는커녕 떳떳하고 당당합니다. 8절에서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생계의 위협을 받고 살아가는데 항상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모두 가난한 사람들이죠. 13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입맛대로 왜곡하는 이단들 너무나 잘 살고 있고요. 심지어 이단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이득을 위해서 또 정치적인 어떤 이념을 위해서 왜곡하는 사람들 잘 살고 있습니다. 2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에게는 재앙이 따르고 의로운 사람에게는 축복이 따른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죄인들은 잘 살고 있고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전혀 축복이 따르지 않아 보이는 모습들도 <laughs> 종종 있고요. 25절에 의로운 사람은 배불리 먹을 것이 있어도 악인의 배는 언제나 허기증을 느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악인들이 오히려 배가 탕탕히 배부르고 의인들이 배를 굶주리고 있는 그런 세상의 모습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문을 읽으며 정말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세상이 이 세상 가운데 펼쳐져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경 속의 세상과 현실의 세상이 다를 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악인들은 언젠가는 그 악의 대가를 치를 것이다. 또는 하나님의 복의 기준이 우리가 보는 것과 다르다느니, 혹은 이 영원한 세상에 갔을 때는 진정한 정의가 펼쳐질 것이다 등등 수많은 신학적 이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막 시원케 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본문을 접하는 데 있어서 어떤 마음으로 읽으면 좋을까요? 오늘 본문에 굉장히 특이한 구절이 두 구절 나옵니다. 계속 지혜로운 자와 지혜롭지 못한 자를 대비시켜서 막 설명하다가 갑자기 12절에 생뚱맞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람은 바라던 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상심하게 되지만 소원하던 것이 이루어지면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19절에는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얼마나 좋은 일인가? 지혜로운 자와 지혜롭지 못한 자, 지혜롭지 못한 자, 악인들이 벌을 받는 것이 쭉 나오다가 갑자기 소원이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 두 구절을 읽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잠언 기자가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다음에 두 가지가 아닐까? 첫 번째는 이 본문이, 오늘에 나와 있는 본문이 실제 우리 세상에 펼쳐지지는 않았을지라도 이것이 올바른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준이다. 그렇다면 두 번째는 무엇이냐? 우리 함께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를 소원하자. 간절히 바래보자 라고 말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원이 생기면, 원하는 것이 있으면 행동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고 진정으로 좀 마음에 속상한 <laughs> 마음이 함께 드셨다면, 왜 이 세상에서는 악인들이 이렇게 떵떵거리며 살아가는가? 왜 이 세상에서는 악인들이 이렇게 아무런 죄의 대가를 받지 않고 살아가는가? 이런 마음이 들었다면 함께 이런 세상이 펼쳐지기를, 인과응보의 세상, 악인은 패하고 선한 사람은 승리하는 세상이 만들어지기를 마음에 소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의 삶의 분야에서 행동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제 우편에 보면 respond라고 해서 매일 한 사람씩 이렇게 글을 쓰는 부분들이 있죠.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정혜민 목사님께서 글을 써주셨습니다. 인과응보 세상이 맞을까 하는 제목의 글을 써주셨는데요. 저는 이 정혜민 목사님 참 좋아합니다. 여러모로 존경하기도 하고요. 참 많은 사역을 하시는데 그 중에서는 요즘 굉장히 집중해서 하시는 일 중에 하나가 한 사건의 진실을 밝혀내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인천에 있는 모 교회 한 부목사가 10대, 20대 여성들 수십 명을 이제 성폭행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이 그냥 묻힐 뻔했었는데 정혜민 목사님께서 이 사건의 진실을 내가 꼭 밝히겠다라고 고군분투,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십니다. 이 사건의 진실을 밝히면서 막 회유도 받고 숱한 협박도 받고 막 정말 많은 모욕적인 언사들도 들었는데 정혜민 목사님께서는 포기하지 않고 이 일을 열심히 해나가고 계십니다. 한 기자가 정혜민 목사님께 물었다고 합니다. 혹시 그 성폭행 당한 피해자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정혜민 목사님께서 딱 네 글자 이야기하고 펑펑 우셨다라고 합니다. 미안해, 미안해요 라고 이야기하고 펑펑 우셨다라는 그런 인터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정혜민 목사님 마음에는 이 세상 가운데 악인들이 제대로 된 죄값을 치르지 않는 것에 대한 어떤 분개한 마음과 이 피해자들이 마땅한 사과와 마땅한 피해 보상을 받는 정상적인 세상에 대한 그런 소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세상을 만들지 못한 것에 대한 어른으로서 죄책감과 미안한 마음이 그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 굴러가는 게 원래 그래. 이 세상은 원래 그런 세상이야. 원래 다 그러고 살아. 어떻게 성경대로 살아. 라고 이야기를 하며 그냥 소극적인 그리스도인의 세상 삶으로 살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 안에도 하나님 나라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이 세상에 대한 분개한 마음과 또 이 세상 때문에 피해받은 사람들에게 대한 미안한 마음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불어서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 세상을 마음의 소원으로 품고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며 내 삶 가운데 정의를 세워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어디가 있을까 고민하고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정의를 세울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 오늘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공의를 펼칠 수 있는 부분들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고 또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